안녕, 우리 친구들. 광명시 제아영어학원 니콜 선생님입니다. Word Up 1200, Unit 11, 우리가 Body and Health 하고 있거든요. 신체와 건강에 대한 단어들 두 번째 시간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단어가 그렇게 어렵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다시 한번 볼라 하지 마시고, 영상을 보면서 쉬운 거는 가볍게 넘어가고, 어려운 거 반복 구간 재생하면서 같이 한번 기억을 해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영어는 소리라서 눈으로 외우면 안 돼! 자, 그러면 <laughs> 같이 해볼게요. 11번부터 15번 듣고 읽어보겠습니다. 자, 갈까요?
Weight.
Weight. 여러분, 요거 발음이 weight. 여러분 앞에 얘가 WEI잖아요. Weight. Weight. GH가 거의 소리가 안 납니다. Weight. 다시 weight 하면 체중, 무게가 되는 거고요. 자, 우리 친구들이 헷갈리는 게 하나 있어요. WEIGH까지예요. 발음해봐요. Weigh. 얘가 소리가 안 나니까 발음이 여기까지잖아. 다시 뭐라고? Weigh. 다시 weigh. 하면 얘는 동사로 무게를 재다예요. 호. 그래서 무게를 재다가 weigh. 그러면 그렇게 재진 무게가 weight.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문장 한번 들어볼게요.
She is checking her weight.
오케이, 같이 she is checking her weight. 체중 확인하다 check 이거 쓰네요. 자, 그 다음 갑니다.
Gesture.
Gesture, gesture 입니다. 발음을 하실 때 주의할 거 gas가 아니라 여기 G 발음 gesture, T-U-R-E, ture. 여러분 T 할 때 천장 치라고 ture, ture. 다시 할게요. Gesture. 오케이, 다시 gesture. 몸짓 언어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문장 읽어볼게요.
This gesture means peace or victory.
Like this. <laughs> 같이 읽어. 준비 시작. This gesture means peace or victory. 이런 의미래요. 그 다음 가겠습니다.
Mental.
Mental. 자, 여러분. 미안합니다. <laughs> 여기가 정신의 마음의 mental, mental, T-A-L, tal, tal. T도 천장치고 L도 천장쳐. Mental, mental. 정신의 마음의 이런 말입니다. 한번 문장 들어볼까요?
Yoga is good for your mental health.
그렇죠. 같이 읽어요. Yoga is good for your mental health. 우리가 재밌는 표현 한번 볼 수 있겠네요. 자, 파랑이 한번 해봅시다. 정신건강이라는 말을 뭐라 그랬어요? Mental health. 어, 신기하다. 그죠? 정신건강 뭐라고요? Mental health. 다시 뭐라고요? Mental health. 어. <laughs> 자, 그러면서 어떤 표현이 나왔냐면 비동사 mr, is, was, were 다음에 good 다음에 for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is good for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그럼 얘는 뭐뭐에 유익하다, 좋다.
Helpful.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가가 mental health에 is good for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 단어 볼까요?
Affect.
Affect. 얘는 빨강이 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발음 주의하세요. Affect입니다. Affect. A가 애가 아니라 어, affect. 다음에 영향을 끼치다예요. 자, 문장 갈게요.
Your friends can affect how you feel.
아, 그림 보면서 읽어볼까? 우리 다 공감하죠? Your friends can affect how you feel. 여러분 친구들과의 관계가 여러분의 마음과 또 감정을 결정하니까 이런 문장 볼 수 있네요. 그 다음 갑니다.
Suddenly.
Suddenly, 갑자기 이런 말이죠. 자, 얘는 문법적이니까 한 번만 짚어볼게요. 여기 ly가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sudden 하면 형용사로 갑작스러운 이렇게 해야 되겠다. 거기에다가 ly를 붙여서 뭘 만들었어요? 부사를 만든 거죠. The suddenly 하면 갑작스럽게, 갑자기. 자, 문장 한번 들어볼게요.
The man suddenly fell off his bike.
그러네. 지금 붕 떠있네. 막 넘어지고 있는 거야. 같이 읽어. 준비 시작. The man suddenly fell off his bike. 안 다쳤으면 좋겠네요. 자, 영영풀이로 같이 복습해 볼게요. 우리가 체중이나 무게, 영어로 뭐라 그런다? Weight. 무게를 재다 뭐라 그래요? Weigh. 영영풀이 같이 읽어볼까요? How heavy something is. 명확한데? 자, something이래. Someone. 누군가가 how heavy, 얼마나 무거운지가 weight입니다. How heavy someone is. 그쵸? 넘어갈게요. 자, 몸짓이나 우리가 <clears throat> 제스처 영어로 뭐라 그래요? Gesture. 몸짓 언어죠? 히. <laughs> 자, 영영풀이 같이 읽어요. A movement of the body that has a meaning. 그렇지. 슬슬 넘어가는데? 자, movement 하면 여러분 움직임이죠. 왜냐면 move가 움직이다에 ment를 붙여서 명사를 만든 거예요. 움직임입니다. 뭐의 움직임이냐? The body. 몸의 움직임이죠. 요런 움직임인데요. <laughs> Has a meaning. 뭘 가지고 있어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쌤이 손가락이 짧아서 이게 안 되네. <laughs> 그죠? 자, 그 다음 갑니다. 정신의 마음에 뭐라고? Mental. 다시 mental. 그래서 아까 정신건강 뭐라고? Mental health. 재밌다. 자, 영영풀이 같이 읽어볼까요? Of the mind. 와. 자, mind가 명사로 정신, 마음.
물론 mind가 동사로는 뭐뭐를 꺼리다라 그래서 mind 다음에 동명사가 온다. 우리가 많이 들어봤죠? 근데 지금은 of가 붙어서 명사로 of the mind 다음에 mental 이렇게 됩니다. 영향을 끼치다 발음 뭐라고? Affect. 다시 뭐라고? Affect. 영영풀이 읽어볼까요? To cause someone or something to change. 아. 자, 여러분 빨강이 cause 하게 되면 because가 이 cause, cause가 뭐뭐의 원인이 되다. 사전에 보면 cause가 뭐뭐를 야기시키다 이렇게도 쓰이거든요. 자, someone, 누군가 or something, 누군가나 무언가가 to change, 바뀌도록, 변하도록 cause 하는 게 affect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굉장히 기분이 나빴어. 그러다가 아, with my friend, 친구와 같이 있으면서 내 마음이 굉장히 평온해졌어요. 그러면 someone이 change 하도록 affect, cause 영향을 미친 게 되는 거죠. 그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갑자기 영어로 뭐라 그래요? Suddenly. 다시 suddenly. 그쵸? 영영풀이 같이 읽어볼까요? Quickly and surprisingly. 오. 자, quickly 빠르게 알겠는데 surprisingly 놀랍게 이것도 suddenly입니다. Quickly and surprisingly 이거 뭐라 그래요? Suddenly라고 한대요. 자, 그럼 한번 복습해 볼게요. 체중, 무게 뭐라 그래요? Weight. 무게를 재다 weigh. T 하나 차이입니다. 영영풀 읽어볼까요? How heavy someone is. 그쵸? 자, 몸짓이나 제스처 뭐라 그래요? Gesture. G-E-S예요. G-E-S. Gesture. 영영풀이 the movement or of body has a meaning. 그쵸? 정신의 마음에 뭐라 그래요? Mental. 다시 mental. Mental 하지 마. Mental. No, no. Mental. 영영풀이 of the mind. 그래서 우리가 big four 하면 뭐뭐에 좋다? 정신건강, mental mind. 영향을 미치다 뭐라 그래요? Affect. 어, A야, affect. 영영풀 읽어볼까요? Cause someone or cause something to change. Someone이나 something이 change, 변하도록 해주는 게 affect입니다. 갑자기! 영어로 suddenly. <laughs> 영영풀이 quickly and surprisingly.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필기 다 됐나요? 좋아요. 그럼 16번부터 20번 단어 들으면서 한번 볼게요. 자, 내가 잘 모르는 단어를 구간 반복해서 뭐라 그랬어? 이거 언제 다 보니? 우리 바쁜데. 1200 하는 사람들은 다른 과목도 상위권이라 바쁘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는 빨리, 아니, 구간 반복으로 보면서 같이 익히자. 나랑 같이 익히자. 자, 그러면 발음 들어볼게요.
Regularly.
Regularly. 여러분 요거 빨강이 가겠습니다. 자, 발음을 한번 좀 끊어볼게요. l, 레, l, l, re, Regularly. 자, regularly. R 발음. Regularly. 다시 regularly. 다시 regularly. 다시 regularly. 뜻이 정기적으로 이런 말이거든. 여기 지금 ly 붙은 거 보니까 suddenly랑 비슷하죠? Regular에다가 ly를 붙였어요. 그래서 regular 하면 정기적인 이런 말이에요. 일정 간격을 주고 repeatedly 반복하여 주기적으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regularly 하면 정기적으로. 우리가 피자 사이즈가 regular이라고 하는 거는 아, 요 정도는 중간 사이즈입니다 라고 보통은 요 크기를 지속적으로 만든다. 이렇게 regularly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규격화된 요런 의미로도 쓰이죠. 문장.
We go jogging in the morning regularly.
그렇죠. 같이 읽어 준비 시작. We go jogging in the morning regularly. 어떤 규격화된 일상, 규격화된 크기. 이거를 regularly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들어볼게요.
Quite.
Quite. 다시. 잠깐만 다시 들어볼게.
Quite.
Quite. 다시.
Quite.
Quite. 이게, 빨강이. 잘 봐봐, 얘들아. 자, 두 가지가 있어. Q, U, I, T, E가 있고, Q, U, I, E, T가 있어. 자, 얘가 발음이 이렇게 되는 거야. Quite. 다시 quite. E가 소리가 안 나. 다시 Q, U, I가 quite, quite, quite. 다시 quite. 그쵸? Quite죠. Quite. 다시 quite. 이게 바로 very랑 very나 pretty의 의미를 갖고 있는 꽤예요. 꽤. 그런데 얘 발음해봐. Quiet. 다시 quiet. 한 번 더. Quiet. 다시 한 번. Quiet. 이거 뭐야? Silence. 그치? 얘가 형용사로 무슨 말이에요? 조용한. 그래서 우리가 조용히 해 라고 할 때 뭐라 그래요? Be quiet. 이때 quiet입니다. 자, 철자가 e가 어디 붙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T로 끝나면 quiet, 조용한, e로 끝나면 quite, very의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럼 문장 한번 들어볼게요.
Jake is quite good at soccer.
Go. Jake is quite good at soccer. 오늘 아주 표현 좋은 거 많이 나옵니다. 너무너무 재밌네요. 자, 저희가 아까 정신건강, mental health 할 때 뭐뭐에 좋다가 be good for이라 그랬잖아요. 이번에는 be good at이 나왔어요. 자, mr is was were 비동사 다음에 good이 나오고 그 다음에 at이 나와서 이렇게 하면 얘는 뭐뭐에 좋다. 그 여기서 soccer에 좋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 단어 한번 읽어볼게요.
Emergency.
Emergency, emergency. 다시 emergency. 그렇죠. 긴급상황.
This is an emergency.
This is an emergency. 어렵지 않죠? 그 다음 갑니다.
Result.
Result, result. 결과. 쉽게 알고 있죠?
His success is a result of his hard work.
오, 감동이다. 같이 읽어. 준비 시작. His success is a result of his hard work. Success, 성공이죠.
Muscle.
Muscle. 여러분 빨강해야 돼요. 지금 우리가 health and body 이거 하고 있잖아. Body and health. 자, 그거 봐요. 철자 주의하셔야 되는데 단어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M, M, muscle, muscle. 다시 muscle. 다시 muscle. 제가 C랑 E를 가로친 게 M, S, L 발음 muscle. 다시 muscle. 다시 muscle. 근육입니다. 자, 그러면 문장 들어볼게요.
She is showing off her arm muscles.
<laughs> She's show off her own muscle. 그렇죠. 자, 그럼 영영풀이로 같이 한번 복습해 볼게요. 첫 번째, 정기적인. 그래서 어떤 규격화된 크기, 규격화된 어떤 빈번함, 규격화된 일정. 이거를 regularly. 다시 regularly. 한 번 더. Regularly. 그렇죠. 영영풀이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Happening again and again. At the same time. 그렇지. 완벽한데? Happening. 어떤 일이 발생하는데 again and again 하면 반복하여 이런 말입니다. 우리가 repeat and repeat 안 하고 <laughs> repeatedly, repeatedly, repeatedly 하면 again and again 반복하는 건데요. At the same time. 같은 시간에. 그러니까 이 시간엔 이거를 해야 돼. 규격화된 일정이나 규격화된 크기. 그래서 happening again and again at the same time. 이게 regularly입니다. 자, 꽤 영어로 뭐라 그런다? Quite. 자, 근데 e가 중간에 들어, 아, 꽤 뭐라고? Quite. 조용한 quiet. 나도 헷갈렸네. 다시 꽤 영어로 quite. 조용한 quiet. 자, 꽤 뭐라고요? Very. 매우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서 be good at 잘하다도 했었죠.
자, 긴급상황 우리가 뭐라 그래요? Emergency. 다시 emergency. 요거 단어를 외우실 때 저기 철자 헷갈리지 마세요. Mer 이거 알잖아. Gen, C, E로 시작해. Emergency. 다시 emergency. 영영풀이 a sudden and dangerous situation. 어, 완벽한데? 갑자기 일어난 위험한 상황. A sudden and dangerous situation. Emergency. 그렇죠? 결과 영어로 뭐라 그래요? Result. 영영풀이 같이 읽어볼까요? Something that happens. 자, 무언가가 일어났는데 because of something else. 또 다른 것 때문입니다. 자, something이 일어났는데 왜 일어났냐면 something else. 또 다른 것 때문에 <laughs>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되죠. Something else가 원인이 되고 이 원인으로 something이 뭐가 되는 거예요? 결과가 되는 거죠. 영영풀이 다시 한번 읽어서 머리 넣자. Something that happened because of something else. 또 something else 때문에 something이 일어나서 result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근육 영어로 뭐라 그래요? Muscle. 발음 주의. Muscle. 철자 주의. Muscle. 영영풀이 읽어볼까요? The body part that cover your bones help you move. 어, 이거 완벽한데? 자, the body part. 몸의 일부분인데 cover your bone. 중요한 표현 나왔네. 첫 번째 뭐예요? 너의 뼈를 덮어요. 그러면서 두 번째 기능은 help you move. 네가 움직이도록 네가 운동할 수 있게 해주면서 뼈를 덮어요. Cover your bone. Help you move. 이게 뭐예요? Muscle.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16번부터 한번 복습해 볼게요. 자, 정기적으로 반복하여 뭐 규칙적으로 뭐라 그래요? Regularly. 다시 regularly. 철자 주의. 영어 영영풀 읽어봐요. Happening again and again at the same time. 그렇죠. 꽤 영어로 quite. 자, 조용한 quiet. 철자 다르라 그랬어요. 그래서 꽤는 very. 긴급상황 emergency. Emergency. 영영풀이 sudden and dangerous situation. 어렵지 않았고요. 결과 result. 뭐의 영영풀이? Something happened because of something else. 그렇죠. 근육 영어로 muscle. 여러분 철자 주의하세요. Muscle. 영영풀이 the body parts that cover your bone help you move. 그렇죠. 자, 이번 너무 다행이다. 그렇게 어려운 부분 없이 갔지만 이렇게 중간중간 나온 표현들 같이 암기하시면 여러분께 다 도움이 되는 겁니다. 이거 메인 단어만 외우면 뭐예요? 딴 것도 같이 봐야지. 그럼 선생님하고는 다음 과에서 같이 만날게요. 여러분, bye.